어서오세요 주인님. 아 뭐야 이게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늦잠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시청자 본디 탐방 놀러와가지고 시청자분들 방에다가 압류딱지 한번 이쁘게 붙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일단 제 캐릭을 먼저 좀 꾸밉시다. 얼굴형 땡글땡글하니 이게 좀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걸로 갑시다. 눈썹, 환한 눈썹으로 간다. 콧수염, 콧수염이랑 턱수염도 해야지. 어, 과, 관으로 꾸며야겠다. 오케이, 관으로 꾸며야지. 아 왜 원래 메타버스가 그런 거야 얘들아. 오케이, 맑은 눈의 광인으로 간다. <laughs> 이렇게 갈게요. 아 좋아. 아, 아주 좋아. 야 이거 좀 너무 강렬한데? <laughs> 오케이, 이걸로 간다. <laughs> 이걸로 가겠습니다. 야 진짜 너무 강력한데? 오케이, 이걸로 갈게요. 이쁘다. 어, 형님 룩으로 가자. 오케이, 오늘은 형님 룩으로 간다. 무스너클 패딩 이런 거 없나요?
아, 아저씨 우리 집 오지 마요.
양말, 발가락 양말 이런 거 없어요? 없나 보네. 검정 양말로 간다. 일수 가방 있어요? 어, 야 이거 좀 약간 일수 가방인데? 여기 있다 일수 가방. 야 힙색 있다. <laughs> 어, 부행이 돈 더럽게.
야 에바야, 정과 이십칠 번 같이 생겼잖아.
야 내 캐릭터한테 왜 그래. 음, 정과야. 그런 거 없어요. 금목걸이 있어야지. 금목걸이. <laughs> 혹시 쇠파이프 각목 이런 거 없죠? 야구빠따 있어? 아 그래? 여기 있다. 좋았어 좋았어. 너네 집 내가 접수하러 간다. 오케이. 상태도 적어줘야지. 떼인 돈 <laughs> 받아드립니다.
다마 집은 안 꾸며?
집? 야 그런 거는 나중에 하는 거야. 그런 건 마지막에 할게요. 이제 시청자분들 돈 털어와가지고. 그러면은 이제 놀러 가야 되니까 시청자분들 투표로 어디로 놀러 갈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왜 답장을 안 해? 돌았나?
아, 그 손이 떨려서요.
아, 그 손이 떨려서요. 어, 그럴 수 있지. 그러면 일단 쳐들어가 볼게요. 이야, 아티스트였었네. 왠지 돈을 엄청 빌리더라고. 어, 메모지 한 장씩 좀 읽어보자고. 압류 딱지, 압류 딱지, 압류 딱지, 압류 딱지. 야, 이미 있는 거 다 털리는데? 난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이기 때문에 이거 하고 가야겠어. 어이, 가수 지망생. 밀린 돈은 어떻게 된 거지? 좋았다. 착. <laughs> 어디 다음 빚쟁이를 만나러 가볼까? 어, 이 자식이 내 돈은 빌려가서 안 갚아놓고 온몸에 명품 도배를 해? 넌 안 되겠군. 어허, 살이 아주 그냥 바들바들 떨리지 그냥. 갚을 돈은 없고 명품 살 돈은 있어? 아, 이 자식아 안 되겠구만 이거.
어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너 이 자식 진짜 안 되겠다. 바로 압류 조치 들어간다.
어허, 이놈 기집애 봐라. 어? 어, 이 자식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? 자기 꾸미고 살 거는 이쁘게 잘 꾸미고 사는구만. 너 이 자식 넌 바로 압류. 티비는 압류다. 티비도 보지마. 바로 티비에 붙어버리는데. 어, 좋았다. 철석. 이번 여름 덥게 보내라. 돈 갚는 게 먼저다. 에어컨 압수. 어? 플레이스테이션? 이 자식이 돈은 안 갖고 게임을 해? 게임할 시간에 나가서 알바라도 하지 그래. 돈 갚아야지. 압수. 체중계라고? 플레이스테이션 아니야? 어, 아, 여기, 여기 위에 있는 건 플레이스테이션이네. 어, 플레이스테이션 압수. 아, 암튼 압수. 어, 압수. 제 신장이라도. 어, 어허, 어허. 그건 안 돼요, 고객님. 도망가. 뭔가 좀 미안해지는데 이거 뗄 수는 없나요? 아, 야, 떼지진 않는다. 그냥 압수 당해라. 어, 수고. 너무, 너무 해맑게 인사하는데? 돈을 갚긴 할 거냐?
어, 아니요.
아니요. <laughs> 물음표? 왜? 내 돈인디.
돈이 없어요.
돈이 없어요? 바로 압류 조치해주도록 하지. 당황하지 말라고? 안, 안 당황했어. 허, 이 자식이 내 돈을 갚지 않고 문화생활을 즐겨? 모차르트 압수다. 철석! 좋았어. 그렇다면 다음 컨셉으로 가보도록 하지. 어, 잠깐만. 헬멧이 있어? 어, 라이더 자켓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완료. 안녕하세요. 음식은 문 앞에 두고 갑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다음 배달지는 어디지? 안녕하세요, 고객님. 배달원입니다.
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
아니, 고객님, 현금 결제이신데요.
현금이 없어서요.
아니, 미친놈아.
계좌이체 가능할까요?
아, 그럼요. 수입은행 늦잠 늦잠으로 보내주세요. 문 앞에 배달 음식 두러 가볼까? 오케이, let's go. 오, 이 자식 홈트 다이어트를 해? 고객님, 치킨은 다이어트에 좋지 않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시고 리뷰 별 다섯 개 꼭 부탁드려요. 다음 배달지로 부릉부릉. 고객님, 불고기 버거에 불고기 빼고 양념감자 변경 세트 맞으실까요? 바로 배달하러 간다. 식사 맛있게 하시고 별점 오 점 부탁드립니다.
라이더님 잘생기셨어요.
아, 버거 하나 남는데 혹시. 아, 아니에요.
제가 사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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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잠시 어, 집에 잠깐. 어, 음, 아, 이거 참 그 모르는 분 집 들어오려니까 이게 좀 좋은 인연 찾으시길. 저는 일이 바빠서 이만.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이상한 사람이야. 어씨. 야, 얘는 그 의상이 좀 문제가 있는데? 어, 일단 일단은 놀러가 볼게요. 예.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니까. 똑똑똑 배달입니다.
오랜만에 오시네요. 어서 들어오세요. 요즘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?
배달이 많이 늘어서 오랜만에 왔습니다.
바쁘신가 보다. 놀다 가세요.
이제는 시간이 괜찮으니 느긋이 놀다 가겠습니다. 뭐지? 놀다 가세요? 일단 놀러 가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, 주인님.
<laughs> 메이드 카페냐고. 아 뭐야 이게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뀨? 음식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습니다. 아 반대로 적었다. 수고하세요.
오이시쿠나레, 오이시쿠나레, 뭐해 뭐해, 뀨, 자주 오세요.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.
역시 가나짱의 오므라이스가 세카이노 이치방. 메이드 카페 개웃겼네. 닉네임이 빡빡 문대. 오케이 좋아요. <laughs> 일단 가볼게요. 예, 일단 가볼게요. 야 얘는 진짜 메타버스인데?
테라까지 오케이 왔냐 뿅.
달토끼 방앗간 지나가는 길에 왔습니다. 주문하신 지구치킨 이만 원에 배달팁 일억 칠천입니다.
꽤나 센걸 감동했다 뿅.
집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미친놈 진짜. 얘는 진짜 간지난다. 근데 진심으로. 와 장난 아닌데? 달나라 가서 토끼 키우는 거 봐. <laughs> 요즘 지구 웹툰을 좋아하나봐. 재밌게 봐줘라 뿅. 이만 로켓이 와서 지구로 돌아가 보겠다 뿅. 잘가 뿅뿅. <laughs> 얘 너무 도라인데? 아 재밌었다. 어 인정. 여기다 무기와라. 안녕하세요, 배달입니다. 너 내 동료가 되라. 선장 고기를 가져왔습니다. 뭐야 내가 상디야? 돈은 남이한테 있어. <laughs> 야 미친놈이 진짜. 야 재밌었다. 인정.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들의 본디 탐방 재밌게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재밌게 많이 준비를 해주신 덕분에 많이 웃고 즐겁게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유바.